And I'm wishing you all good health and expanded consciousness and enlightenment. 명상의 그, 속에서 정말 행복과 풍요로움을 찾는 그런 분들과 같이 함께 한 그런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처음 이제 해봤지만 많은 걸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짧은 시간이었고, 아, 정말 이 짧은 시간이 저에게는 의미가 굉장히 컸던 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만큼 가져갈 것이고 그래서 정말 자기를 찾는 여행에 꼭 의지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의지를 내셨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정말 많이 배워가고요. 아, 정말 우리 서무태 대표자님 또 리시 이경 원장님 그 밖에 리탄빌 모든 가족들 또 함께 여행을 해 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해요. We're so very grateful that Master m o t e o Seo he came and graced us with this beautiful group and shared such simple and profound deep original 이번 미국 로움 리트리스에서는 세계적인 멘토들과 그리고 야구의 레전드들 박찬호님 이성엽님과 함께한 아름답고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롬 리트리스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깨어나고, 어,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 그런 여정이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